네, 들리시나요?
들려요.
네, 잠시만 금장 좀 찍을게요. 금장이 좀 찍을게요. 금장 아이디가 저번 시즌에 시즌2 때 다이하고 그랜드 마스터 내려왔고 마스터 내려왔고 선별전 안 했고 그리고 모든 챔프에서 안와밖에 안 했고 현재 점수에서 승률이랑 지금 대리가고 있네요. 대리가고 있네요. 게임은
네?
게임 대리가고 있네요.
지금 대리예요?
대리인지 모르겠고 지금 패작 중이에요. 일단은 저번 시즌에 패작
네. 메이로 패작하네, 메이로. 메이 승률 23%예요.
저 일단 찍어갔거든요. 찍어놨거든요. 저거 금장은
우선 해봅시다. 뭐냐. 정크랜 저랑 공 맞춰요?
저랑 맞춰도 돼요. 저도 공 있어요. 오, 미친놈. 라인 있네.
던진다, 던진다.
던진다. 던진다. 던지는 게 아니고 힐러인데요. 힐러인데?
진짜 힐러줘요. 메르시 거의 원챔이에요. 지금 2라운드는.
원챔이 내 게임 보니까 아까 전에 메르시 금장 패작 왜 하지? 금장이 힐러 안 주는데? 힐러 안 주는데 금장이 보니까?
진짜 힐 안 줘요. 지금 딱총 쓰고 있지 않아요?
네. 냉면아 녹화 중이야? 녹화 중이야? 진짜 이 새끼들 패작인가? 와, 와! 뒤에 솔저궁. 잘 놀지. 잘 놀지.
정크랜님.
말 좀 하세요. 말 좀 하세요.
저 무서워요. 혼자만 하는 거. 너한테 1인 쓸 거야?
오, 티바궁. 오! 왔는데? 정신 올리려고 왔는데? 할 게 없다. 우리 진짜 할 게 없다.
그러니까요.
아, 진짜 할 게 없는데? 적점 안 나오는데? 안에서? <laughs> 그냥 포기했는데? <laughs> 그냥 포기했는데? 그냥 포기했는데요? 저 팀? 포기했어? 어? <laughs> 아, 패작은 역시 저 새끼 차단해요. 바로 해요. 끝나면 차단해요. 하세요. 차단 바로 박으시면 돼요. 안 만들 거예요. 부적전일 FER 패작.
아, 네, 저, 뭐지? 소저님, 몇 시까지 하실 거예요?
네. 오늘 아침까지요. 아침까지 하고 저는 이제 약속 있어서 일단 뒷말 오면 바로 가게요. 저는 일단 아침까지 할 거예요.
네.
일단 형분한테 연락 오면은 바로 갈 거라.
아,
환조해야 돼요. 이겼어요. 이미 이겼어요.
아, 제가 하려 했는데.
이미 이겼어. 위돈 빼세요.
에?
위돈 빼는 게 안 나요? 지금? 만약에
안 하려던데? 안 할까? 안 할까요?
아, 근데 긍정하고 인정하고 차이가 일단 6시 되면 아마 전화 해봐야겠죠? 해봐야겠죠? 아마 해봐야겠죠?
마감 바로 앞인데? 바로 앞 아이가? 끝.
수고했어요.
예, 끝. <laughs> 바로 앞에. 대작이랑, 정크랫. 보고 갈까요? 정크랫? 어떻게 했는지? <laughs>
왜 제 팟지는 안 나올까요?
날아가는 장면. <laughs>
왜 제 팟지는 안 나올까요?